근데 저기는 왜 암살자가 셋이야 씨발.
하, 어떤 새끼 올라나? 카시아 올라나?
카시아 가겠죠? 카시아 가면 둘 개똑같 쳐맞는 거지.
뭐 찍을까? 가판 식충 갔으니까 이번 판은 이속? 아니, 공속?
덧 가도 돼.
<laughs> 저 새끼 가다 <laughs> 개웃기네 저 갇히는 거.
아, 병신 같은 게임.
호호호호.
와, 김치찌개.
아, 병신 같은 게임, 씨발.
죽인.
아, 존나 화나네.
<laughs>
참 메모리
탑 살만합니까? 아바타라도 안 살만해?
안 달아줬는데?
못 이겨. 못 이겨. 이길 수가 없어.
너무 사기야. 보스는 왠지 모르겠는데 김치찌개 데리고 이겼어.
계속 달고 있을까?
아, 빼, 빼, 빼. 야, 보세 신경 써.
아, 이 김치찌개 좀 씨발. 그래서 세개 파괴되네.
아유, 씨발, 그냥, 아유, 씨.
오. 어,
저런 조싸기 캐를 들고도 처발리냐, 저 새끼는.
<laughs> 졌어? 카시아가?
진짜 접어라, 씨발.
와, 씨.
<laughs> 저 새끼 더 가도 돼?
병신 같은 새끼.
나 만화가
공속 증가? 공속 증가 하면 좋을 래 있나?
줄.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공수증 가지마. 차라리 Q 찍어.
이속 증가는 조한이 있나?
아, 저 불쾌한 디아 새끼 뭐야. 아이, 지금 이때 이거 먹자. 이때 아니면 못 먹는다. 아바, 아바, 아바.
응, 아, 그,
먹어야 돼. 불쾌한 결정하가.
공속 증가였으면 빨리빨리 먹었음.
뭐야, 뺏겨? 뺏기는 건 아니지. 뺏기는 건 안 되지. 아, 씨발.
나 만화 없어 근데. 대승이 절로 가가지고 대승이 저 못 이긴데 카시아. 씨발 찌개 끓이면서.
병신같이 하면 못 이기지.
씨발 데스윙이라서 거의 20초 동안 처맞고 있어서 <laughs> 아군을 불러들여. <laughs> 씨발 존나 어거지로 이기네 진짜.
스마트한 새끼 씨발.
데스윙은 아군을 믿었던 것이 이기려고 했던 게 아니야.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
이것이 신뢰의 힘.
실컷 쳐 실컷 쳐 실컷 쳐 쳐 쳐 쳐 쳐. 자, 자, 쳐 쳐 쳐 쳐.
오, 데스윙.
자, 회복했는데. 응, 이제 어쩔 거야. <laughs>
냅다 밀기 씨발.
이제 어쩔 거야. 어? 이제 어쩔 거야.
데스윙 또 씨발 김치그린다.
이제 어쩔 거냐고 친구들아. <laughs> 이제 어쩔 거냐고. <laughs> 어? 이제 어쩔 거냐고. 다 들어와봐 들어와봐. 너 뭐야 씨발.
어, 자, 잡았다, 잡았다.
너 뭐야 씨발. 어?
잡았다. 오오, 개고수 씨. 어깨 끊었네 씨발.
아 까비.
이거 먹어 먹어.
디아가 들어. 어? 어? 저 카시아 있잖아. 못 먹지. 날렵하게 집에 갔다 오고 있어. 이 아바가 있다면 이기지 않을까요?
미쳤나 이게 씨발?
뭐야 저 그건.
병신인데 저거?
일로와 개새끼야.
아,
일로와. 뒤져야지 씨발놈아. <laughs> 뒤져야지 개같은 년아. 아, 이 새끼 뭐야 씨발.
<laughs> 아, 저 해골 전사가 세구나 생각보다.
이게 가봤는데 세더라고?
내가 이거 밟으면
야, 디아블로 한번 뜰까? 정정당당한 탱커에 맞다이 한번 할까? 할까? 어?
정정당당하게는 위에 뭐가 붙어있는데?
어? 아이, 정정당당한 탱커 맞다이 한번 하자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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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정당당해 씨발.
<laughs> 어? 정정당당하게 맞다이 까자고 씨발.
표.
아, 까비. 야, 넌 또 뭐야? 또 뭐냐고 새끼야.
총 잘못 찍었다 7레벨. 아.
공짜로 체력 25% 해보. 아니 니들이 나를 어떻게 잡아 이 새끼들아. 니들이 씨발. 니들이 나를 어떻게 잡아. 니들이 어? 니들이 나를 어떻게 잡아. 봇 좀 신나게. 뭐야 봇 좆도 못 밀었네. 거의 다 갔는데.
뭐지 이 새끼 씨발?
일단 카시아가 난격충이거든.
어.
때릴 때 가면 저거 제발.
존나 패 존나 패 씨발. 나 뼈감목이 왜 없니?
저거
썼으니까 없지 이 사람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이긴 것 같은데 한타? 다 잡을 것 같은데? 못 잡아?
옆에 벽 긁기 벽 긁기.
체력 회복, 체력 회복. <laughs> 체력 회복. 보스 보스.
뭐야 이 새끼 미쳐버렸나 이 씨발놈이?
씨발 미쳐버렸나 진짜?
미쳐버렸나 씨발. 뿌다다!
<laughs>
<laughs>
아, 불쾌한 눈사태 준비되었다. 불쾌한 눈사태.
이거 왜 이기냐?
나도 메이 할래.
아 너무 불쾌해 씨발.
불쾌한 눈, 불쾌한 눈. 아, 너무 너무 멀리 깔았다.
메이 할래.
불쾌한 눈, 불쾌한 눈. 불쾌한 길. 불쾌한 맞아주기. 불쾌한 걸어서 살기. 불쾌한 노코스트 회복. <laughs> 불쾌한 노코스트 회복. <laughs>
아, 너무 불쾌해. 아 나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씨발?
이게 누가 봤어 방금.
근데 저 새끼 나한테 좆도 관심이 없는데 씨발?
사
<laughs>
그럼 내가 죽여야지 씨발년.
그거
하지 말자.
어?
불쾌한 눈사태가 준비돼간다. 얘네 투사먹는데 건방진데? 참을 수 있습니까?
먹고 있다고? 아 그러네?
뻥인데?
병신들이 씨발 지금 랩도 밀리고. 어? 미친놈들.
아, 까비. 열심히 쳐. <laughs>
어.
아, 까비. 불쾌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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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쾌, 불쾌. 리리가 둘이면 불쾌함도 더더욱 좋을걸세.
뭐야 이 새끼 미쳐버렸나 씨발?
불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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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쾌한 평타.
오. 야, 나 개, <unintelligible>
아 사신의 낫! <laughs> 아 유령의 낫이구나.
나 방 W 대박 냈어.
일로와 이 미친년아.
불쾌한,
아 빡킨.
불쾌한, 불쾌한 체력 회복. 불쾌한 체력 회복. 불쾌한, 불쾌한, 불쾌한. 너무 불쾌, 너무 불쾌. 안돼, 너무 불쾌. 너무 불쾌, 너무 불쾌. 아서스 이, 아서스 이, 아서스 이,
이거 핵각이야 이대로?
아서스 이, 아서스 이, 아서스 이, 아서스 이, 아서스 이. <laughs>
뭐야 미친.
헷갈린데? 불쾌한 아, 안돼. 아, 씨발.
야, 나 메이 디스니까 내 숙주 풀렸어.
어?
이 디스니까 내 공생주 풀리는데 아닌가?
버그인 것 같은데?
버그.
풀리면 버그인데? 그냥 저주불가 되는 거라서.